러시아의 연합국으로부터 러시아가 이제 이탈을 하게 되죠. 그리고 미국이 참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1917년에 1차 세계대전 상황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자 합니다. 1917년 초에 러시아군은 병력을 보충하고 또 보급을 개선해서 겉으로는 그 연합군의 일제 공세에 참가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러시아군은 내부로부터 점점 붕괴해 가고 있었죠. 이 브루실로프 공세가 실패한 1916년 8월부터 러시아군 내에는 기술과 장비의 부족을 인간의 생명으로 보충하려고 하는 고급 지휘관들의 처사를 공공연히 비난하는 풍조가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또 다른 한편으로서는 이 국민 대중들은 노일 전쟁의 치욕적인 패전과 또 제1차 대전 발발 이래 연속적인 패배로 이 짜르 정부에 대한 불신이 고조되어서 궁중과 황제의 타락에 대한 분노가 1917년 2월 혁명으로 폭발이 되었습니다. 이때 러시아 왕조는 로마노프 왕조였고요. 당시에 러시아는 니콜라이 2세의 치하에 있었죠. 그래서 이 국민들은 이 로마노프 왕조의 짜르 2세에 대해서, 니콜라이 2세에 대해서 상당한 그 불평과 불만을 가지게 되었고, 이것이 결국은 2월 혁명으로 분출이 되었던 것이죠. 자, 뭐 율리우스 역으로는 러시아는 율리우스 력을 쓰기 때문에 2월 혁명인데요. 실제로는 3월 12일에 이 노동자 병사 등으로 구성된 이 좌익 대표들이 소비에트를 결성해서 황제를 폐위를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케렌스키가 수상, 국방상, 해군 참모총장을 겸임하면서 임시정부를 수립을 하게 돼요. 이 케렌스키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혁명 사상이 이제 군대에 만연이 되어서 민주군대를 건설한다는 명목으로 각 부대 단위마다 병사위원회를 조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병사위원회로 하여금 군기 및 행정 업무에 간섭을 하게 함으로써 많은 지휘관들이 면직이 되고 또는 뭐 살해당하는 이런 현상이 생겨났고요. 군의 사기와 군기는 극도로 문란해졌죠. 이래서 이제 러시아군은 오합지졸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4월 중순까지 절반 이상의 장교가 파면이 되었고요. 남아있는 장교들은 병사들을 처벌하거나 군기를 바로 세우기 위해 어떤 노력도 할 수가 없게 되었죠. 모든 작업과 훈련은 중지되었고 병사들은 토지를 분배받기 위해서 마음대로 탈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군은 실질적으로 전투 능력을 상실해버리게 됩니다. 이런 러시아군의 내적 붕괴를 주시하고 있었던 나라가 바로 독일이었죠. 이 독일은 머지않아서 단독 강화가 이루어지리라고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 러시아인들로 하여금 이 독일은 국토 방위의 의욕과 단결심을 환기시키게 될 것을 우려해서 공격을 보류하고 자멸할 때까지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이 케렌스키 정부는 연합국의 권유에 못 이겨서 1917년 여름에 다시 한번 동맹군에 대해서 공세를 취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새로 참모총장에 임명된 브루실로프는 이 군기를 바로 세우고 또 전투력을 회복하려고 노력을 거듭했지만 아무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7월 1일 남부전선에서 공세를 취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케렌스키 공세라고 그러는데요. 이 러시아 7군과 제11군의 31개 사단 약 20만 명의 병력을 동원해서 이 마지막 케렌스키 공세를 했는데요. 결국은 공세가 실패하게 되죠. 그래서 7월 19일 갈리시아 국경으로 이 케렌스키가 축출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러시아의 군사력은 완전히 와해되고 말았죠. 이후에 케렌스키 정부는 외부로부터 독일군의 그 후티어 장군이 새로 창안한 신돌파 전술, 즉 후티어 전술이라고도 합니다. 이 후티어 전술로 7월 초에 리가를 점령을 당하고 또 수도인 페트로그라드가 위협을 받게 되었죠. 국내적으로는 혁명 당파 간의 경쟁이 격화된 틈을 타 새로 참모총장이 된 코르닐로프가 쿠데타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불안한 어떤 사건이 계속되어서 더 이상 이 케렌스키는 정권을 유지할 수가 없었죠. 그러던 중에 마침내 11월 6일 이 혁명 당파 중에서도 가장 과격한 이 볼셰비키파가 반란을 일으켜서 임시 정부를 타도하고 정권을 장악해서 소비에트 러시아를 수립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볼셰비키 혁명, 10월 혁명이죠. 이 레닌과 트로츠키가 이끌었던 이 볼셰비키파는 처음부터 그들이 주장해오던 대로 제1차 세계대전을 제국주의적 침략전쟁으로 단정하고 무배상, 무합병과 민족 자결주의를 기초로 한 평화를 제안하였죠. 그러나 연합국이 이런 제안에 호응을 하지 않자 그들만이 따로 이제 독일과 평화 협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12월 15일에 우선 휴전조약에 서명을 했어요. 그리고 트로츠키를 보내서 독일과 단독 강화회담을 시작했습니다. 소련은 무배상 무합병의 원칙으로 강화를 하려고 애를 썼지만 소련의 내정을 간파하고 있었던 이 독일이 이러한 원칙을 받아들일 리가 만무했죠. 그래서 회담은 아무 결말을 보지 못하고 약 2개월간 질질 끌어오다가 1918년 2월 10일에 무전쟁 무강화를 선언하고 이 트로츠키가 소련 대표를 이끌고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단독 강화회담은 결렬되고 말죠. 자, 그래서 이에 이제 독일은 소련의 이런 허세를 꺾기 위해서 재차 공격을 시작을 하죠. 그래서 파죽지세로 이 발틱 연안을 석권하고 이 페트로그라드 수도죠. 페트로그라드에 이제 거의 육박하자 이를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 이를 저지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국내의 어떤 또 반대 세력인 반정부 세력인 이 100개 러시아군의 반발로 혁명이 실패할 것을 굉장히 우려를 했습니다. 그래서 18년 3월 3일에 마침내 이제 강화조약에 서명을 하게 되죠. 이 강화조약이 바로 브레스트 리토브스크 조약인데요. 이 조약을 결국은 러시아 입장에서는 체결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었던 것이죠. 자, 이 조약의 중요한 내용을 보면요. 에스토니아, 리투아니아, 폴란드를 러시아가 넘겨주게 되었고요. 또 우크라이나와 핀란드를 독립을 시키게 되었고, 또 코카서스 지방 곡창지대죠. 이 코카서스 곡창지대를 러시아가 독일에게 넘겨주게 되었죠. 그리고 러시아는 15억 달러의 그 배상금을 지불하는 내용들을 포함한 것이 바로 이 강화 조약의 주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 강화 조약 결과에 러시아는 약 327만 평방킬로미터의 영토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작지의 약 32%, 석탄 자원의 89%, 또 공업 능력의 54%, 인구의 34%를 잃게 되었고요. 독일은 광대한 곡창지대를 장악을 하고 여기에 40개 사단의 예비 병력만을 두어 수비를 하게 하고 동부전선에 배치되어 있었던 이 방대한 정예부대를 바로 프랑스와 접전을 벌이고 있었던 이 서부전선으로 병력을 배치 조정해서 프랑스에 대한 대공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은 이 조약의 가혹한 내용을 보고서 독일이 중립국 벨기에를 침략한 것에 못지않는 그런 어떤 분노를 표출을 하게 되었죠. 어쨌든 이 러시아가 연합국에서 이탈하게 됨으로써 독일은 이 동부 지역에서 이제 동부 전선에서 싸울 필요가 없게 되었죠. 그래서 동부와 서부에서 양면 전쟁을 벌이고 있던 독일의 입장에서 봐서는 서부 전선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었고요. 또 동부 전선에 투입되어 있던 여러 부대들을 서부 전선으로 조정을 해서 많은 정예 예비 부대를 확보함으로써 서부 전선에서 전투력을 집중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조성하였던 것이죠. 자, 이때 미국이 드디어 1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러시아의 전선 이탈과 또 이 러시아의 전선 이탈을 전후해서 이 전쟁의 성격과 정세를 변화시키는 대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이것이 바로 미국의 참전입니다. 미국은 개전 이내에 계속 중립을 유지하고 있었죠. 그래서 해양의 어떤 자유를 주장하면서 무역을 활발하게 전개하면서 경제적 어떤 발전을 크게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국이 제해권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여러 가지 독일이 무제한 잠수함전을 전개하면서 이 영국의 어떤 해상 무역에 상당한 차질이 생겼고요. 또 이 미국은 민족적 동질성을 영국에게 느꼈기 때문에 이 차츰 친영국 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1915년부터는 영국과 프랑스에 대해서 미국이 차관을 제공하게 되고요. 이 독일은 이 잠수함전으로서 무제한 잠수함전을 통해서 그 통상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자, 무제한 잠수함전이라는 것은 독일이 대서양에서 영국의 무역 상선이나 기타 대외 무역을 봉쇄하기 위해서 이 잠수함으로 대서양을 횡단하는 모든 군선과 상선들을 무차별적으로 파괴하는 이런 해상작전을 전개했는데 이것이 바로 무제한 잠수함 작전이죠.
그래서 1915년 2월 4일 독일은 영국 근해 전역을 해전구역이라고 규정을 하고 이 구역 내에 들어있는 선박은 국적을 불문하고 격침할 것을 선언했던 것입니다. 자, 이런 독일 잠수함의 활약으로 식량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던 이 영국의 식량 사정이 극도로 악화되기 시작했고요. 물가는 나날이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잠수함에 의해서 이 격침된 이 연합국 및 중립국 선박은 점점 더 증가되었고요. 특히 영국의 손해는 막대했었죠. 자, 그러나 이로 인해서 미국이 참전케 되었으니 독일로서는 돌이킬 수 없는 어떤 대실책이 된 것이죠. 자, 이 무제한 잠수함 작전이 결국은 미국을 참전으로 이끈 요인이 되었죠. 그래서 독일 입장에서는 이 자신들이 행한 이 무제한 잠수함 작전이 미국을 참전을 유도하는 가장 큰 가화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국제법에 의하면 이 전시 금제품을 실은 선박은 먼저 이 선박을 점검을 하고 승무원을 안전한 장소에 이동시킨 후에 격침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군의 전통으로는 이 비록 적국의 선박이라 할지라도 상선을 격침 포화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죠. 하물며 중립국 선박을 포획하고 격침하는 것은 모든 해상 생활자들을 격분하게 하는 일이었죠. 이로 인해서 독일 해군은 해적군이라는 비난을 받게 됩니다. 자, 미국은 1915년 2월 독일이 잠수함전을 선언한 즉시 독일 정부에 대해서 공해상에 있어서 미국인의 생명과 재산의 안전을 보장하라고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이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독일은 무경고 격침을 거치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에 1915년 5월 영국의 루지타니아호가 격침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때 130여 명의 미국인이 이 상선에 타고 있었는데 이 130명의 미국인이 익사했다는 보도가 실리자마자 이 미국인의 여론은 이제 격앙되기 시작했죠. 이로 인해서 먼로주의에 입각해서 전쟁 불개입을 고수하던 이 윌슨 대통령까지도 최후까지 평화를 주장한 국무장관 브라이언을 해임하고 독일에 대해서 강경하게 항의를 했죠. 자, 먼로주의라는 것은 고립정책을 이야기합니다. 즉 미국이 어떠한 국제 분쟁에도 개입하지 않고 엄격하게 중립을 유지하면서 고립정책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먼로주의죠. 자, 드디어 윌슨 대통령이 이 먼로주의를 종말을 선언하고 독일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를 한 것이죠. 자, 이러한 미국의 항의에 대해서 독일은 무경고 격침을 중지할 것을 약속을 했지만 연합군의 해상 봉쇄로 독일도 또한 심한 타격을 받았기 때문에 1916년 2월 29일에 또다시 무장한 상선은 군함으로 간주됨으로 이를 격침시키겠다고 발표를 하고 상선의 무장 해제를 지속적으로 요구를 했었습니다. 이 발표가 있은 지 약 1개월 후인 3월 24일에 영국의 무장상선 서섹스호가 격침이 되었고요. 이때 또다시 다수의 미국인 승객이 익사를 하게 됩니다. 이에 미국의 이제 여론은 또다시 격분이 되었고 그 항의도 더욱 강경해졌죠. 이번에도 미국의 참전을 두려워한 카이젤은 잠수함전을 주장하던 티르피츠를 해임을 하고 이 중립국 선박에 대해서는 공격하지 않을 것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1916년 5월 유틀랜트 해전 이후에 해상에서의 결전 의도가 꺾이고 해상 돌파가 불가능해졌고 또 연말에 내놓은 강화제의에 대해서 연합국이 냉담한 반응을 보이자 국면 타개에 고심하던 이 독일은 1917년 1월 30일을 기하여 무제한 잠수함전을 또다시 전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월 4일에는 이 무제한 잠수함전을 정식으로 선언하고 잠수함의 활동구역을 대서양과 또 북해뿐만 아니라 지중해 방면까지 확대를 하게 됩니다. 자, 독일 수뇌부는 이 무제한 작전이, 잠수함 작전이 필연적으로 미국을 참전하게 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미국이 전쟁 준비를 끝내기 전에 영국의 산업을 고갈시켜서 영국으로부터 항복을 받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했었고요. 또한 그 미국이 참전해도 이 잠수함으로 대서양을 유린해서 미국의 병력과 물자의 수송을 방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어떤 결론에 도달을 했던 것이죠. 상당한 어떤 오판을 한 것이죠. 잠수함 200여 척의 활약을 믿고 또 2억 2천만의 인구와 무진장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 이런 방대한 전쟁 잠재 능력을 가진 미국을 적극으로 만들어도 승산이 있다고 판단한 이 독일 참모부도 아주 큰 실수를 한 것이죠. 독일은 또 한편으로는 이 주 멕시코 대사를 통해서 멕시코로 하여금 동맹국 측에 가담하게 해서 텍사스와 뉴멕시코와 애리조나 주를 병합하도록 권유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과거에 멕시코 영토였던 땅을 미국이 결국은 점령을 했죠. 그래서 독일이 멕시코를 꼬드겨서 다시 미국으로부터 자기 땅을 되찾으라고 권유를 한 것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미국의 정보 라인에 의해서 포착이 됩니다. 이러한 사실이 폭로가 되자 잠수함에 의한 미국 상선의 격침으로 이 폭발 직전에 있던 이 미국 사람들의 적개심은 드디어 폭발을 하게 되죠.
그래서 1916년 말 공화당 후보 루스벨트를 물리치고 이 재선된 윌슨 대통령은 4월 2일에 의회의 대독 선전포고를 제안을 하고 4월 6일에 의회의 승인을 얻어서 독일과 전쟁 상태에 돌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때 미국은 1916년부터 이 5개년 계획으로 정규군을 22만 명 수준으로 늘리고 또 주방위군을 45만 명 수준으로 증강시키기로 한 국가방위법을 통과한 지 불과 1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병력 및 전쟁 준비는 상당히 보잘것없었어요. 당시에 미군은 군사력은 그렇게 강하지가 못했죠. 그렇지만 미국은 이 연합국의 사기를 고취시키기 위해서 전쟁 준비가 갖추어지기 전이라도 우선 1개 사단을 편성해서 6월에 프랑스로 급파를 하게 됩니다. 이 해외 원정 군사령관에는 멕시코 원정에서 명성을 떨친 이 퍼싱 장군이 임명이 되었죠. 자, 이 미국은 이 정복이나 지배 등 이기적인 목적에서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옹호와 세계 평화 및 국민의 권리와 자유 수호를 위해서 참전한다고 하는 이런 참전 목적을 천명을 하고 독일 및 그 동맹국을 제국주의의 침략 국가로 규정을 하였었죠. 자, 원래 제1차 세계대전은 열강의 이해관계의 충돌에서 발단된 것이었지만 이제는 군국주의와 제국주의의 악명은 동맹국 측만 뒤집어 쓰게 되었고 미국을 비롯한 연합국 측은 민주주의와 세계 평화와 수호자로 자처하게 되었죠. 연합국은 독일의 잠수함으로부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호송 함대제를 채택을 했는데요. 자, 이 호송 함대제는 연합국의 손실을 급격하게 줄여줬고요. 또 종전시까지 약 200만 명의 대병력과 많은 물자를 아무런 어려움 없이 큰 손실 없이 대서양 너머로 수송할 수 있었죠. 그래서 미국은 연합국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럽 자체 내의 혼란으로서 와해되었던 유럽의 질서, 즉 유럽의 세력 균형이 이 비유럽 국가 미국의 개입으로서 오히려 세력 균형이 유지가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이죠. 자, 이러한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 시기에는 어느 누구도 잘 인식하지 못했지만 미국은 장차 세계의 어떤 패권을 장악하게 될 어떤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던 것이죠.